오. <laughs> 장산이.
엄마 아빠 사이.
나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선아?
좋겠네. 아들이 애교가 많아서.
아, 오늘 이제 와이프랑 간단하게 저녁에 뭐 와인이나 이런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이들이랑 재밌게 놀아주고 부부끼리 좀 시간도 갖고자 계획한 오늘 호텔, 뭐라고 해야 돼? 그런 호텔 여행입니다. 자, 지금 H마트 들어가 볼게요. 뭐 딴 거는 살 거 없고 바로 델리 코너로 가서 먹을 게 좀 뭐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다 사고 갑니다. 그래, H마트 생기고 나서 이렇게 델리 코너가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렇게 간편식품이라고 부르는 델리 코너가 다른 한국 마켓들에도 있긴 있었는데 종류가 좀 다양하지 않고 이렇게 치킨까지 사 먹을 수는 없었거든요. 한국 주전부리도 이렇게 그냥 쉽게 살 수 있다는 게 참 편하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마스크 벗어도 되지? 장솔 장산, 우리 어디 가는지 알아? 우리 어디 가는데?
집.
헉, 우리 집에 가는 거 아닌데?
바로?
바로?
호텔.
네, 정답!
우와.
들어갔어.
우와.
뭐야 여기? 우와. 오, 여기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넓은데?
화장실 뭐 이렇게 넓어?
와, 근데 여기 진짜 괜찮다, 아리마. 여기 뭐?
어, 괜찮다, 그치?
이 정도 가격이 얼마였어?
140 몇 불.
와, 140몇 불에 그거 마음에 든다.
진짜 크다. 애들 놀기 괜찮다, 그치?
응.
뛰어놀기.
아이고 아이고. 아카 아카. 으악!
아빠.
호텔 좋아? 소리?
응.
호텔이 좋아? 우리 집이 좋아?
호텔.
호텔 좋아? <laughs> 넌 맨날 호텔 좋아. 그래? 밖에 view는 어때, 아리마?
View 그냥 주차장인데 괜찮은 것 같아.
응.
그냥 공장지대 보이네.
여기가 공항이라서? 응.
다 먹었어?
응.
이제 물놀이 하자, 사나. 물놀이. 오늘 못 먹죠?
그렇게 신나, 산이.
엄마 이거 제목 뭔지 알아서
팔에 찔려.
우와.
우와.
보여줄게.
우와. 일로 와봐, 산이. 또 욕조에다 또 쉬할 거야? 어? 엄마! 벗어. 얼른 벗어. 우와. 일로 와, 산이. 산이 일로 와. 이거 알로아 입자, 이거 빨리. 뭐 하는데, 장산? 얼른 오세요. 우후. 왔다. 실하다. 누구 닮았는지. 누구 닮았는지 아주 그냥 실하네, 장산. 아, 일어나봐. 아니야. 아니야, 너 실해. 준비됐어? 아, 물. 이제 들어갈까? 응? 그래도 거품 목욕 해야지, 거품 목욕. 아, 슈! 앉아, 산이. 앉아.
안녕.
장산. 자, 이제 요 버튼을 꾹 눌러봐. 오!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오! 이게 뭐지, 산아? 오!
우와.
바로 거품 많이 나는 거 봐.
먹으면 안 돼, 근데. 산타 할아버지다.
호호호호호. 호호호호.
빨리 씻어.
네. 네. 우와. 엄마 배고팠다 이러니까 하얗다. 드레스 입은 것 같네. 그지? 아빠 힘내서 한번 불러볼까?
아빠.
둘, 셋, 넷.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힘내세요.
힘내세요 아빠!
아빠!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안돼, 산돌아! 이제 물 끌까?
나가자. 아,
너무 많지 않아?
많아.
우리 소리 에일리언이었네.
있잖아요. 아빠.
와, 저 카메라 봐. 카메라가 우리를 찍고 있었네? 전혀 몰랐네. 언제 이렇게 깜짝같이 찍고 있었지?
우와.
누가 저기다 카메라 놨지? 소라, 누가 저기다 카메라 놨어?
아빠.
아이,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laughs> 그래, 아빠가 놨지 뭐. 네가 놓진 않았겠지.
산이가.
안녕하세요, 장봉입니다.
<laughs> 너 장솔이라니까.
샤비.
괜찮아, 장폴 닮았잖아.
아니, 닮긴 다 닮았지.
제가 다시요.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얘도 장폴이고 얘도 장폴이고 얘도 장폴이야?
이런. 응. 그러니까 나 장폴이랑 셋이서 살아.
나 좀 봐.
나 너무 안타까워.
아빠 나 좀 봐.
뭐다?
수영.
아, 수염.
안 돼, 이거 안 열 거야.
<laughs> 입에 들어가면 안 돼, 소라.
어?
입에 들어가면 안 돼.
나도 자고 싶어.
아이고, 피곤하다 진짜. 산이도 일로 아빠 팔 여기 누워. 산이 아빠 일로 누워. 오. <laughs> 장산이.
엄마 아빠 사이로.
나 너무 진한 거 아니냐, 산아?
좋겠네, 아들이 애교가 많아서.
산아, 살짝 좀, 입 다물고.
이제 입 다물 나이가 됐는데 아직도 입을.
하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봐, 해봐, <laughs> 아이고, 아빠 근데 수염 나서 따가울 건데, 산아. 알았어, 알았어. 아들 사랑해, 사랑해, 아들 사랑해. 소리가 아!
아빠를 왜 물어? 아빠 물었어? 애기가 너무 좋을 때 물거든, 산이가.
아! 아야! 너 아빠 이놈 할까?
아빠 사랑해요, 다시.
이거 봐, 이거 빨개지는 거 봐. 와, 바로 빨개진다. 와, 이거 봐. 아야 했네, 아야. 호 해줘, 빨리 호 해줘. 호. 빨리 호 해줘, 아빠 호.
산이 안 넘어가?
어, 안 넘어. 호 해줘. 아니, <laughs> 거기 말고. 자, 누워, 애기들. 이제.
잘 거야.
오싸. 자, 이제 애기들 자자. 다 누워요. 아빠 샥 해줄게요.
다 누워 잘 건다, 아빠.
아빠 샥 한다. 하나, 둘, 셋. 샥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샥 할까 말까 샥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한다. 진짜 한다. 하나, 둘, 셋. 왜?
<laughs> 다시 해볼까?
<laughs> 진짜 할 거야 이제. 하나. 왜? 진짜 할게. 하나, 둘, 셋. 샥! 아빠 불 꺼주고 나갈게.
오빠 커튼도 좀 쳐줄래요?
소리가 끌 거야? 끌 거야? 자, 우리 모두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 Good night.
일해야지. 아, 일을 해봅시다. 네, 여러분, 이제 제가 오늘 해야 될 일은 얼추 다 한 것 같고요. 뭐 하나 업로드만 좀 하면은 끝인데 아직 애들이 안 자요. 저희가 아직 저녁을 안 먹은 상태라서 오늘 부부끼리 한 잔 할 거거든요. <laughs> 제가 와이프 나오기 전에 미리 좀 세팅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어야지. 너무 배고파 지금 완전. 튀김 세트입니다. 모듬 순대, 순대, 시크릿 양념치킨, BBQ 치킨입니다. BBQ. 그리고 혹시 애들이 먹을까 해서 튀김 하나 더 사왔는데 그냥 이게 튀김 또 H마트 델리에서 파는 거예요. 엄청 배고프네. 아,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림이가. 11시인데 오늘 산이가 낮잠을 좀 늦게까지, 오늘 교회에 간다고 좀 약간 낮잠을 놓쳐가지고 늦게 재우고 늦게 일어났어요. 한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겨우 잠들고 와이프도 한 2, 30분 자다가 나온 것 같습니다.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빨리 와, 오빠.
당연하지. 짠짠짠 짠짠짠. 순하리 포도맛, 순하리 요구르트 맛. 저는 원래 이런 칵테일 같은 소주 절대 안 먹거든요. 옛날에는 저 막 부천역 이렇게 나가면은 그냥 호프집 가면은 술집 가면은 이렇게 섞어줬거든, 요구르트 소주라고. 근데 거긴 요구르트가 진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색깔이 아니란 말이야. 오?
나는 포도맛.
냄새만 맡아봐. 요구르트 냄새 나지?
음.
나 이거 요구르트, 진짜 요구르트 맛 냄새 나네 진짜. 신기하다. 어? 이거 완전 청포도 봉봉 냄새 나는데?
응? 응, 그러네.
이게 더 자기 스타일이야?
음.
알았어. 그럼 자기는 이걸 주고, 자, 받으시오. 받으시오. 이거 12도인데?
그러니까 나 이런 걸 많이 못 먹는데.
나도 못 먹어. 저희 와이프는 원래 술을 잘 못 마셔요. 별로 먹어본 적도 없고. 저는 이제 이런 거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먹죠. 이렇게. 근데 저도 이제 이런 술자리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안 먹는데, 그래도 호텔도 왔고 좀 부부끼리 또 이런 시간도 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거 얼마만에 소주냐. 어우, 요구르트 소주. 일단 마시기 전에 소믈리에 한번 해야죠. 소주, 물리에, 소믈리에. 아시겠죠? 소믈리에. 그래서 소믈리에입니다.
<laughs> 맥주는 맥물리에냐?
뭐라고? 짠.
으, 이게 뭐야?
아으. 아예 그냥 소주를 먹고 말지. 좀 이거 맛이 좀 별. 맥주나 사올 걸. 에이, 괜히.
와, 또 소금을 주냐? 응?
어?
장을 줘야지, 장을. 야,
경상도 사람 아니랄까봐 진짜.
서울 사람들.
순대는 원래 소금장에 찍어 먹는 거야. 이렇게 빨간 소금 고춧가루 섞인 거.
아유, 아유, 촌스러워.
후추 조금이랑 아무것도 모르면서 뭘.
그러지 마.
아, 원래 술 관두고 우리 스타일 아니다 이거. 이거 뭐 마실래? <laughs> 이거나 마시자 그냥.
응,
자, 자기는 특별히 써니텐 줄게.
응.
역시 야식은 역시 술이야. 음료수를 먹어야지.
그러니까. 아, 훨씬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그래, 알콜.